대파 난 걸 아직 어리지만 옮겨 심었어요. 그리고 안 난 구멍에는 다시 대파씨를 뿌렸답니다. 그리고 부추도 안 난 데는 다시 씨를 뿌렸습니다. 날 때까지 뿌리겠습니다. 양배추를 심었습니다. 꼬깔콘 모양이라고 합니다. 이게 자라면 꼬깔콘 모양으로 된다고 하네요. 어제 아침에 옮겨 심은 작두콩이 나 죽었어 하고 있어. 얘 살아날까요? 아, 심히 걱정이네요. 하룻밤 사이에 새로 씨 뿌렸던 상추가 3일, 3일, 4일, 나흘 만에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도, 어이구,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열무와 얼갈이도 다 올라오고 있어요. 오, 이렇게 날씨가 맞으면 이렇게 빨리 올라오네요. 날씨와 온도가 맞으면 빨리 올라오네요. 망을 열어줬어요. 엄청 낮죠? 이게 열무, 이게 얼갈이고 이게 열무입니다. 열무가 더 빨리 자라는 것 같기도 하네요. 사실상 첫 수확물. 오늘 삼겹살 파티다. 산에 가서 나무를 정리하기 위해서 잘라놓은 가지를 사이사이 이걸 조금 잘라내고 가져와서 버팀목 지지대로 임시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나중에 우리 신랑한테 튼튼하게 해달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야콘 나눔이 있었습니다. 나눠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형근아, 여기 작두콩 옆에 양쪽에 박 사장님이 아주까지 씨 줘서 아주까지 씨 넣어놨고, 그리고 야콘을 나눔이 저기 저 뒤에 총각이 나눠줘서 여기하고 여기에 심어놨어. 야콘은 뿌리가 내릴 때까지 열흘 동안 아침 저녁 물 줘야 한다는데, 이 야콘은 내가 잘 크던 강남콩을 아예 다 따먹었어. 그리고 지금도 이거 벌레 먹은 거 봐. 이렇게 벌레 먹은 거 봐요. 비가 오네요. 이제 밭들이 푸릇푸릇해졌어요. 오늘은 공채 씨앗을 몇 개 심었답니다. 많이는 아니고요. 나중에 필요하면 더 심든지 하고 조금만 심었답니다. 와, 잘 보이시죠? 이제 다 푸릇푸릇해졌답니다. 이번에 사다 놓고 한 일주일간? 2주간은 안 풀어놓은 것 같아. 왜냐면 얘들이 여기를 인식하라고, 자기 집인 걸 인식하라고. 그래서 비 오는 날 이렇게 풀어놨는데 안 도망가네. 와우, 토끼가 또 왔어요. 새끼를 또 낳았어요. 채소 뜯는 우리 신랑. 이렇게 보면 이렇게 대도 만들어 주었어요. 튼튼하게. 제가 또 <laughs> 비가 너무, 너무 싫어서 들어가기 싫어서 뜯으라고 했어요. 캐모마일 꽃을 따왔어요. 지금은 흙이 묻은 것 같아서 물에 담궈놨고요. 이걸 말려가지고 차로 먹든지 아니면 저희는 물 끓여 먹는데 끓여 먹을 때 조금씩 넣어볼까 해요. 고추와 가지, 겨순을 따주었어요. 감자, 복토와 생석회를 조금 뿌려주고요. 그리고 꽃 나오는 꽃들도 저기 다 따주고 그랬답니다. 이렇게 밟아서 잘 안 보이는데 양쪽으로 다 따줬어요. 저렇게.
흙을 산에서 번 흙으로 조금 더 흙을 채워줬습니다. 줄기채소 씨앗을 뿌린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저쪽도 마찬가지로 나오는데 여기서는 잘 안 보이네요. 부추 씨앗을 뿌린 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 보이시죠? 그리고 파씨도 새로 뿌린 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자, 비만 오면 물이 잘 안 내려오고 위에서 고여서 몇 번 밑에 흙을 긁어내기도 하고 흙 갖다 채우기도 하고 그렇지만 어제 비가 올 때 와보니 그래서 그래도 물이 차서 여기 주말농장 하시면서 여러가지 농산물을 받아다가 농산물을 파시는 분이 계셔서 이번에 마늘 밑에 대리가 이렇게 많이 나와서 마늘 밑에 대가 많이 나와서 그것을 갖다 저렇게 깔았습니다. 다음에 비 올 때 비가 많이 와도 물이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저렇게 작두콩 밑에도 좀 깔았습니다. 저기 가지 있는데도 좀 깔고 옆에도 조금 했습니다. 청경채, 홍배추, 그리고 적겨자 벌레들이 훔치고 있어요. 여기 시커먼 거 보이죠? 이거 손으로 만지면 좋은데 지금 제가 한 손으로 잡고 있어서 못 만지는데 이 벌레입니다. 무슨 벌레인데 시커먼해요. 어쩔 수 없이 약을 쳤는데 약을 치니까 어디서 나왔는지 나오고 있어요. 벌써 몇 마리째 잡아서 버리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지난 겨울에 커피 찌꺼기를 모아놓은 것을 가지고 고추와 그리고 가지, 토마토, 그리고 당근에게 줄 거예요. 퇴비도 위에다 얹어 줄 거예요. 그리고 호박에도 같이 섞어서 얹어 놓을 거예요. 보통 흙이랑 같이 섞어서 줘야지만 사정상 그냥 웃구름으로 사용하려 합니다. 이거 저희 고추밭이에요. 고추가 실한 것도 있고 죽어가는 것도 있고 그러네요.
호박에도 이렇게 거름을 얹어줬습니다. 원래 흙과 섞어서 줘야 되는데 엮어서 그게 잘 돼서 그냥 위에 얹어주기만 했습니다. 성분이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 작두콩들도 줬습니다. 저렇게 안 보이시죠? 저렇게 줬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만든 난각 계란껍질로 만든 칼슘을 요 물조리개에 한 숟갈 내지 한 숟갈 반 정도 섞어서 칼슘제를 줄 거예요. 특히 감자와 콩을 줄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배추가 완전히 벌레의 습격을 당했습니다. 벌레를 잡아주고 있는데 새카만 애벌레인데 무슨 종류인지도 모르겠고요. 많이 잡아줬고요. 오늘은 이 달팽이 녀석을 검거했습니다. 이 달팽이도 잎사귀를 엄청 뜯어먹죠. 오늘 한 마리 검거했습니다. 강남콩 줄을 다 맺었어요. 밑에 저렇게 끈을 넉넉하게 해서 밑에 묶어서 올려주었습니다. 다 올려주었습니다.